노후 준비하시나요? 아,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지끈이라고요? 어, 아직 멀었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laughs> 노후를 한번 상상해 보셔야 됩니다. 어, 정신 번쩍 드실 거예요. 자, 여러분의 노후 이전에 이것부터 관리하셔야 됩니다. 이게 뭘까요? 모델 홍진경 아시죠? 홍진경이 남창희 개그맨이랑 그다음에 김구라 아들이랑 이렇게 회식을 하는 영상을 제가 봤어요. 그런데 거기에 갑자기 초대하지 않은 김인석이 아이를 데리고 쫄래쫄래 <laughs> 왔어요. 그런데 애가 막 우는 거예요, 김인석 아들이. 그러니까 좀 당황스럽잖아요. 그러니까 홍진경이 이걸 딱 주니까 애가 울음을 딱 그쳤어요. 저희, 저희 집 애들이 어느 날 엄마 이 영상 요즘 되게 핫해, 재밌어 하고 보여준 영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홍진경의 공부왕 찐천재. <laughs> 어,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같은 유튜버로서 되게 부러웠어요. 회식 자리가 그 실버 버튼을 받아서 그걸 축하하는 자리였거든요. 유튜브에서 뭐 몇만 명, 뭐 십만 명 뭐 이상 되면은 주나요? 아무튼 그 실버 버튼을 받아서 막 축하하는 자리였는데, 사실 저는 홍진경하고 같은 고등학교를 나왔어요. 쌍문동에 있는 정의여고. 그러니까 홍진경 씨는 저를 모르지만 저는 이제 같은 학교 나온 선배로서 관심 있게 보는 연예인이 바로 홍진경인데, 아, 잘 되니까 부럽고 나도 유튜버인데 아 부럽다 막 이러면서 봤습니다. 그 축하하는 자리에 김인석이 왔는데 <laughs> 애가 막 우니까 네, 홍진경이 돈을 딱 쥐어주고 그거를 어, 아빠가 중간에서 딱 낚아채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런 일은 우리 주변에서 예, 흔히 보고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한 아이에게는 식스 포켓, 식스 포켓, 에잇 포켓이라고 하는 용돈 주머니가 있다고 합니다. 어, 방금 전에 말씀드린 홍진경 같은 이모, 고모, 삼촌, 예, 뭐 조카 바보라는 <laughs> 이런 분들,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뭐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등 아이 주변에 많은 친인척들이 이 정말 요즘 아이가 집에 아이 하나, 아이 둘 정도 태어나니 얼마나 귀합니까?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지갑이 열리고 봉투가 열리고, 예, 돈을 쥐어줍니다. 그런데 아이가 뭐 돌 때, 아니면 좀 크면 뭐 초등학교 입학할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마다, 또 생일, 명절, 어린이날 때마다 아이에게 용돈을 쥐어주는데, 아이가 연령이 올라갈수록 금액도 같이 올라가죠. 이거 모이면, 예, 금액 장난 아닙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보통의 경우는 그냥 부모님이 아이, 즉 아직 아이가 어리니까, 예, 내가 챙겨줘야지 하고 통장에 넣어주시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은 그냥 흐지부지, 어, 쓰게 되어 있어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거 학교 가서 얘기해보면 애들이 굉장히 요거에 민감하고 불만이 되게 많더라고요. 이게 동상이몽인 거예요. 아, 부모님이 우리를 위해서 써, 쓰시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는 <laughs> 친구들 거의 없다는 거예요. 아, 요렇게 받은 돈은 아이 이름으로 꼭 통장에 넣어주세요. 요거 푼돈, 얼마 안 되는 돈들이 또 모이고 더 점점 금액이 커지면요, 어, 백만 원, 이백만 원, 예, 우습게 모여요. 물론 시간이 좀 걸리겠죠. 아이 통장에 아이 이름으로 꼭 넣어주셔야 돼요. 유태인 자녀교육 할 때 꼭 나오는 게 성년식 때 뭐 바르 미츠바라는 그 성년식 때 친인척들이 이 아이에게, 어, 좀, 어, 성년이 되고 했으니까 돈을 좀 줄게 하고 돈들을 주는데 이게 모이면, 예, 상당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금액을, 이 돈을 어, 그 부모님이 아이 통장에 저축을 하거나 아니면 주식이나 이런 투자를 알려주는 그러한 종잣돈으로 어, 만들어준다고 하잖아요. 그 유튜버 중에 쭈니맨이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중일이에요. 제가 또 부러워하는 유튜버인데 <laughs> 어, 아, 저희는 딸밖에 없어서 저런 아들이 있으면 참, 어, 부럽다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는데, 이 쭈니맨이라는 유튜버가 육 학년 때 부모님이 그동안 모아둔 돈을 가지고 이제 주식 투자를 해서 주식에 관해서 뭐 또 경제 공부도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그 친구도 뭐 실버 버튼 받아서 그 유튜브에서 받은 돈을 가지고 기부도 하고, 저는 되게, 어, 건강하게 경제 공부 잘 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좋게 보는 영상인데, 거기에 막 악성 댓글도 되게 많은데 쭈니맨이 굉장히 그 멘탈이 강하더라고요. 저 같으면 되게 상처받았을 텐데, 어, 꿋꿋하게 열심히 하는, 어, 유튜버인데요. 부모님이 만들어준 그 밑천이 한 이천만 원이었대요. 와, 크죠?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예, 좀 우리 꾸준히, 그러니까 경제교육, 용돈교육은요, 사실 별거 없는데 좀 신경 쓰셔야 되고요. 좀 일관성 있게, 예, 그리고 어, 관심을 갖고 이 어렸을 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어, 쓴 책이에요. <laughs> 용돈교육의 마법. 여기 쬐끄만 글씨로 보시면요, 뭐라고 써있냐면 스스로 돈 관리하는 아이로, 어, 용돈교육의 마법. 자, 여러분 이런 책 보시면 되게 그런 제목 많아요. 우리 아이 부자 만들기, 우리 아이 행복한 부자 되는 습관, 뭐 이런 책들이 되게 많은데, 왜냐하면 부모님들이, 어, 본인도 본인이지만 아이들이, 어, 돈에 구애받지 않고 행복하게, 예, 어, 부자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을 많이 갖고 계셔서 부자라는 단어를 참 많이 쓰는데 좋아요. 찐부자 되기, 뭐 행복한 부자 되기 다 좋은데 돈 써보기도 하고 이 돈으로 작은 경험들이 모여서 아, 내가 스스로 어떻게 관리해서 써야지 뭐 이런 것들을 경험하고 깨닫게 하고 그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어른이 될 수 있도록 스스로 돈 관리하는 아이를 어, 만들어주는 그런 팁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도서관에서 한번 빌려보세요. 어, 또 이런 분들 있어요. 아, 우리 애들 다 커버렸어요. 어떡하죠? <laughs> 그러면 여러분, 부모인 우리가 하셔야 돼요. 뭘 하냐? <laughs> 경제적 독립을 하셔야 돼요. 늦지 않았습니다. 그, 깨달은 때가 제일 빠, 빠른 때라고 하잖아요. 우리 아이들 키우는 양육의 목적이 뭘까요? 최종 목적이 뭘까요? 어, 저는 아이가 부모의 도움 없이 스스로 자기 생활을 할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양육의 목적이라고 보거든요. 제 생각에는 경제교육, 우리 아이의 경제교육의 목적도 뭐냐? 스스로 돈 관리하고 스스로 경험하고 스스로 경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이렇게 해봐, 해봐 <laughs> 하고 방법을 알려주는 거지. 그리고 작은 그 종잣돈을 만들어주는 것, 이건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 커버리셨으면 우리 부모님도 예, 스스로의 경제적인 독립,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자동저축 습관, 예, 자동이체 해가지고 돈 모으라고 하셨죠. 요거 꼭 실천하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 깜짝 놀라죠? <laughs> 자, 여러분, 용돈교육, 경제교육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의 노후를 위해서도 꼭 반드시 해야 할 겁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